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오늘은 의상도 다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화려한 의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와 다식의 차를 마실 때는 왜 푸드를 먹어야 되냐, 다식을 먹어야 되냐 중요한가, 그걸 오늘 설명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식을 먹어야 되는 건 차를 마실 때는 꼭 다식과 함께 먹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차의 종류를 크게 나누어서 불발효차와 반발효차와 후발효차와 완전발효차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녹차만 이제 중요한 게 녹차를 1번으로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녹차는 왜 성분이 어떤가를 설명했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차를 마실 때는 반발효차인데, 반발효차를 먹을 때 황차와 중국의 여하튼 75%에 대한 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5%에서 75%까지 반발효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발효차는 성분이 차원 성분을 따뜻하게 만들어 놓은 게 반발효차입니다. 반발효차인데, 이렇게 성분이 아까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반발효차가 가지고 있는 성분과 반발효차가 어떤 역할을 내 몸에 들어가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를 굉장히 중요한데, 그냥 요즘 사람들은 차가 반발효차를 마시면 그냥 좋다더라, 그냥 녹차는 어떻게 해서 좋다더라, 보이차는 어떻게 해서 좋다더라, 그런 식으로 마시는 게 보다는 제가 성분을 잘, 녹차는 성분이 이렇더라, 반발효차는 이렇더라, 완전 발효차는 이러고 후발효차는 이렇더라, 그 과정을 다음 시간에까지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차를 마시면서 다식을 먹어야 하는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다식의 종류는 어떤 차는 녹차와 말차를 마실 때는 어떤 다식을 먹는 게 좋겠다. 그리고 완전 발효차와 반발효차, 후발효차는 어떻게 다식을 먹는 게 좋겠다. 그런 걸, 홍차는 어떤 다식을, 그런 걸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직접 제가 다식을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과 어떤 성분, 어떤 종류를 가지고 어떤 재질을 가지고 만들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다식의 종류를 대충 몇 가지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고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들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방송이기 때문에 직접 이거를 집어서 먹어보지를 못하고 설명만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주 이게 그 가루입니다. 예, 무슨 가루냐 하면 그 무슨 가루지? 생각이 바짝 안 나네. 이거는 빨간 사과를 가지고 장미를 만든 거예요. 장미를 만들고, 이는 더덕 가루를 가지고 녹차 가루를 넣어서 만든 게 지금 아주 녹차 색깔이 납니다. 색깔이 나고, 이거는 사과인데 이 색깔을 약간 분홍색 색깔을 사과를 만들어 가지고 장미를 만들었어요. 아주 색깔이 이쁘고 모양도 이쁩니다. 그리고 이 다식은 방울토마토 있죠. 방울토마토를 잘 손질을 해서 만들면서 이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빨리 만들어야 한 15일 정도 걸려요. 그렇게 태양 건조를 시키면서 자연 건조를 시키면서 만들어서야 색깔이 제대로 나요. 그리고 이는 파란 사과예요. 파란 사과. 파란 사과를 장미로 말아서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는 쉬워요. 쉬운데 이런 거는 이제 더덕 가루 같은 걸 해가지고 녹차 가루를 넣어서 판에 찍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사과도 잘 이렇게 썰어서 장미로 만드는 게 아주 쉽게 만들 수 있고, 이런 거는 어떤 때 먹느냐 하면, 자, 녹차와 말차를 마실 때 이런 걸 드시면 더 좋아요. 녹차와 말차를. 말차와 녹차를 마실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대접할 수 있는 거고, 또 말차에는 너무 큰 거와 너무 이렇게 복잡한 걸 하면 좀 이렇게 남이 볼 때 조금 무식하게 보이고 그러기 때문에 좀 이렇게 다양하면서 적으면서 이쁜 그런 말차를 마실 때는 그런 게 다식이 좋아요. 그리고 차만 마시는 것보다는 다식을 먹으면서 차를 마시면 아주 그 차가 의미를 자치 새롭게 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또 아주 맛도 새로운 맛을 느끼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차가 마시면 차의 맛만 느끼지 다식과 같이 먹으면서 하면은 더 즐겁고 행복합니다. 근데 그게 맛도 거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어떤 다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다르니까 녹차를 마실 때는 또 다양하게 이것만 먹는 게 아니고 고구마, 옥수수, 감자 그런 것도 같이 드시면 더 좋고, 녹차를 마실 때 가족들과 그냥 차를 마시기 위해서 푸드를 먹는 것보다는 푸드를 먹으면서 푸드를 먹기 위해서 차를 마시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꼭 차를 마시면은 그냥 막 이렇게 그냥 먹어야 되는 걸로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 자, 푸드를 먹으면서 감자, 고구마, 뭐 옥수수, 과일이나 그런 거 떡도 먹을 수도 있고, 그런 걸 먹으면서 차를 내가 먹고 싶은 걸 떡과 그런 과일을 먹으면서 차를 마신다는 의미도 그런 식으로 해서 마셔도 되고, 또 차를 마시면서 손님을 대접하면서 이런 푸드를 대접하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꼭 그런 인식만 가지고는 하는 게 아니고, 자, 푸드를 먹기 위해서 차를 마신다. 차를 마시면서 푸드를 먹는다. 그런 의식으로서 하면은 더욱더 차가 가까이 할 수 있고 접하는 게 아주 쉬울 거예요. 근데 꼭 그렇게 차가 다식이 없을 때는 그냥 차만 드세요. 꼭 준비 없어도 그냥 드셔도 됩니다. 근데 꼭 먹어야 되는 게 아니고 중요성이 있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차의 경우에서는 너무 막 과일이나 이런 걸 먹는 것보다는 이런 간단한 이런 게 먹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차의 푸드는 다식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말차에는 또 어떤 게 있느냐 하면은 이는 송화가루예요. 송화가루를 이렇게 같은 어떤 이렇게 틀에 의해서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서 다양한 이렇게 색깔로도 할 수가 있어요. 송화가루에는 녹차도 들을 수 있고 단가루도 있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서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말차에는 이런 다식이 가장 적합합니다. 적합하니까 이런 거 만드는 것도 다도하는 사람들은 차만 잘 하는 게 아니고 푸드도 이렇게 다식도 잘 만드는 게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융합을 함께 삼위일체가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 더덕 가루에다가 자색 고구마를 가루를 넣어서 만든 거예요. 이거는 더덕을 가루를 제대로 그대로 넣어서 만든 거고, 얘는 장미꽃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조화를 시키면 손님이 왔을 때 이렇게 내놓으면 대접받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너무, 너무 보기 아름다워 좋아 이런 식으로 사람이 느끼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보는 즐거움과 마시는 즐거움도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차마 이렇게 삐쭉 이렇게 턱 내놓는 것보다는 이런 걸 곁들여서 녹차에는 고구마 이런 것도 내놓고 먹는 그런 즐거움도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식이 왜 중요한가를, 왜 다식을 꼭 먹어야 되느냐 하면, 차는 마시면, 많이 마시면 차가 달이는 거 있습니다. 약에 달이듯이 그런 달이는 그런 성분이 있는데, 이런 걸 같이 먹어주면은 그와 같이 다 융합해서 차가 더 맛있게 많이, 금붕어도 아니고 물만 훌쭉훌쭉 마시는 것보다는 이런 다식을 먹으면서 푸드를 먹으면서 마시면 더 그 시간이 즐겁고 대접받는 기분이고 행복한 시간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차를 해야 되는가를 중요시하고 푸드를 왜 중요시해야 되는가 하고, 또 항차에는 뭐 이렇게 홍차나 황차나 그런 데는 이렇게 또 아주 이렇게 파티하는 식으로 차려놔도 좋습니다. 홍차, 황차 그런 데는 막 이 빵 같은 거 샌드위치, 뭐 쿠키, 뭐 그런 것도 파티식으로 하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황차와 말차, 녹차, 반발효차와 <clears throat> 불발효차와 반발효차와 완전 발효차와 후발효차는 다음 시간에 더 설명을 명확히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하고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